안녕하세요. 잘생긴이미남입니다. 자, 오늘부터 컴활 2급 계산 문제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엑셀 기초 다지기로 엑셀 함수를 좀 사용할 수 있게 되셨나요? 그거를 응용해서 계산 문제에 우리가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ITQ 엑셀, 컴활 2급 실기 이 계산 문제에 적용을 해서 문제를 푸는 연습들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계획은요, 2012년부터 17년까지 계산 문제만 좀 연습을 해서 보고, 그 다음에 2018년 이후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문제랑 연습할 수 있는 부분들은, 자료들은 함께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잘생긴 이미남 블로그에 보시면 받으실 수가 있고, 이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보시면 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영상만 보시고 아, 이런 함수들은 이렇게 사용하는 거지 라는 것들을 이해하실 수 있으시면 나중에 하실 때 또 연습을 하면 되겠죠. 자, 일단은 2012년 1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문제가 주어지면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요, 문제를 보고 문제를 파악하는 것도 먼저지만 일단은 어떤 함수가 쓰여진지를 일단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average, daverage, sum if 중 알맞은 함수를 선택하여 사용이라고 했는데, 아, 여기에 있는 값들을, 함수를 가지고 사용을 하네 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읽으시면 여기서 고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문제를 보니까 영어 점수의 전체 평균과 개인별 영어 점수의 평균 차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일단은 평균이 나왔으니까 daverage, sum if 이거는 뭐예요? average를 구하는데 앞에 D자가 붙었어. 데이터베이스 함수랑 고급 필터는 뭐라고요? 써볼까요? 데이터베이스 함수와 고급 필터는요, 뭘 해야 된다고요? 조건을 만들고 시작해. 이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죠? sum if는요, 합계를 구하는데 뒤에 if가 붙은 거, 조건이 붙은 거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영어 점수의 전체 평균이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개인별 영어 점수의 평균 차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전체 영어 점수의 평균이 구해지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전체 평균의 영어 점수의 평균 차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average를 사용을 해서 구하시면 되겠네요. 평균 차.
그러면요, 일단 구하겠습니다. 는 전체 평균을 먼저 구해보죠. average를 써서 AVER. 그러면 평균의 함수가 블럭이 씌워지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 어떻게 한다고 했죠? 블럭이 씌워지면 탭키를 누른다고 했습니다. 탭키를 눌러서 여기에 우리가 전체 평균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에 있는 다른 친구들의 독해랑 청취랑 모든 점수의 평균을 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밑으로 잡아당기고 비교를 해줘야 되니까 전체 평균은 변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절대로 변하지 마 라고 해서 F4키를 누르고 괄호를 닫으면 전체 평균이 구해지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전체 평균에 각 사람의 평균을 뺀 이거의 평균 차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빼기 average를 해서 신성한의 독해와 청취의 영어 점수의 평균을 구하면 되겠죠. 이렇게 구하면 평균 차가 나오고요. 얘를 밑으로 잡아 당기면 각 친구들의 평균 차가 구해지겠죠. 여기서 조금 헷갈리는 거는 아, 개인의 영어 점수의 평균을 구하고 전체 평균을 빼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거꾸로요. 그렇죠? 그런데 영어 점수의 전체 평균과 개인별 영어 점수의 평균 차니까 전체 평균을 먼저 구하시고 그 다음에 빼기를 해서 개인별 영어 점수의 평균을 빼주면 되시겠죠. 그래서 여기서의 포인트는 F4를 할 수 있냐, 절대 참조를 잘 이해하고 있냐 없냐 라는 문제입니다. 자, 1번 해결되셨나요? 우리가 다섯 문제 중에 세 문제가 쉬운 문제인데 1번은 쉬운 문제 중에 하나, 우리가 맞춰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2번 문제 넘어가 볼까요? 자, sum if와 count if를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요, sum if는 어떤 거예요? 합계를 구하는데 뒤에 조건이 붙은 거고, count if는 숫자를 세는데 뒤에 조건이 붙은 거고. 문제를 보겠습니다. 표 2에서 주차장, 여기 뒤에 제가 문제를 편집하다 보니까 요 뒤에 있는 내용들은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냥 감안해서 보세요. 그래서 주차장의 평가가 우수한 휴게소의 월 매출액의 평균이요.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거는 얘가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주차장 얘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월 매출액의 평균을 구한다고 했으니까 얘가 필요합니다. 주차장 평가가 우수한 월 매출액의 평균. 그러면요, 여기에 sum if, count if가 아니라 average if를 쓰면 한 방에 계산이 되겠네요. 그런데 얘는 average if라는 걸 쓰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평균을 구하려면 우리는 총합계에 나누기 총 개수로 나누잖아요. 그래서 sum if와 count if가 사용이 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지금 문제에서 우리는 주차장 우수한 표를 골라서요. 여기에 해당하는 동그라미 표를 골라서 요 동그라미 표에 해당하는 월 매출액의 합계를 구한 다음에 걔를요, 주차장 서비스 금강, 안성, 오창, 입장 4개로 나눠주면 그거에 해당하는 평균이 구해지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월 매출액의 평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그 전에 생각나세요? Count if로 지정한 범위 내에서 조건에 맞는 셀의 개수를 구합니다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탭키를 누르면 어떻게 돼요? ref range array. Ref range array는 반창고 모양으로 범위라고 했으니까 나는 지금 주차장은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 여기 청결도에서 동그라미 있는 애를 찾을래 라고 했을 때 우리는 range니까 범위를 넣어줘야겠죠. 그렇죠? 범위를 넣어주시고 컴마 criteria에 동그라미를 불러오면 되겠죠. 미음 누르고 한자키를 누르면 기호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를 불러오면 컴퓨터가 내가 선택한 범위에서 여기 C10부터 C15에서 동그라미는 몇 개야? 라고 5개야? 라고 계산을 하겠죠. 그죠? 그러면 이거 5개가 되는 거고, 그럼 sum if를 쓰면 이 5개에 해당하는 sum range, 월 매출액에 해당하는 합계가 구해질 테고 얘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count if를 쓰고 자, 이 범위 안에서요. 그죠? 컴마 셀 값을 선택을 해줘도 돼요. 셀 값. 그러면 내가 D10이라는 셀을 선택을 하면 어떻게 돼요? 이 D10에는 동그라미가 있잖아요. 그리고 나는 밑으로 잡아 당기거나 옆으로 잡아 당기지 않잖아요. 그러면 얘는요, D10에 해당하는 값이 criteria 조건이니까 얘는요, 4개가 되는 겁니다. 그죠? 요거 이해되시나요? 셀 값으로 입력한 거, 그리고 밑으로 잡아 당기거나 옆으로 잡아 당기지 않으니까 F4를 걸어주지 않은 겁니다. 이 부분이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시면요, 엑셀 기초 다지기에 상대 참조, 절대 참조 부분을 꼭 복습을 하시고 좀 숙지를 하시고 넘어오시면 이 부분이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잘 모르시겠으면요, 또 댓글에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댓글을 보고 자세하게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겠습니다. SUMIF와 COUNTIF를 사용하라고 했으니까 주차장 우수 휴게소의 월 매출액의 평균을 구하려면 우리는 는 SUMIF, 일단 합계부터 구해야죠. 합계를 구하는데 뒤에 if 조건이 붙었어. 그 조건은 주차장이 동그라미야, 평균 주차장이 동그라미야, 우수해 요거잖아요. 그러면 탭 range, 우리는 이 범위 안에서, 그죠? 컴마 동그라미를 해주셔도 되고 셀 값으로 갖고 와도 되고, 그죠?
근데 여기서는요, sum if잖아요. 그러니까 이 조건에 해당하는 합계의 범위가 들어가야 되니까 월 매출액의 합계를 구하셔야죠. 그러면 이 월 매출액의 범위를 집어넣으시고 괄호를 닫고 엔터를 치면 각각의 합계가 구해지는 겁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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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래서 20289 000, 20289 00. 그러면 합계가 구해졌잖아요. 그럼 우리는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이 개수 공의 4개로 나눠 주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나누기 count if 똑같죠? 숫자를 세는데 뒤에 if 조건이 붙었어 라고 하면 레인지를 보시고 우리는 범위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ref range array는 반창고 모양으로 범위를 선택하는 거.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선택하시고 컴마 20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번 문제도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고요. average if를 쓴다고 하면 똑같은 얘기입니다. range criteria니까 이렇게 범위를 선택을 하고 컴마 조건 동그라미 컴마 average range죠. 그러면 합계의 범위, 평균의 범위니까 우리는 구할 이 범위를 집어넣으시면 한 번에 계산이 되겠죠. 자, 여기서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데이터베이스 함수 생각나세요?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데이터베이스 함수와 고급 필터는 뭐가 생각나야 된다고요? 조건을 만들고 시작해. 그러면요, 우리가 daverage라는 함수를 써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다가 daverage. 그러면 아, 데이터베이스 함수로 평균을 구해 라고 하면 아, 조건을 만들고 시작해 라고 생각을 해야 되니까 여기 보시면요, 주차장이 동그라미야? 주차장 필드에서 동그라미를 찾아 직급이 대리야? 이렇게 하는 것처럼 조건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우리가 그냥 바로 쓰자고요. 는 daverage라는 함수를 써서 고급 필터랑 마찬가지입니다. 고급 필터도 목록을 선택해 주잖아요. 표 전체의 범위에서 내가 만든 조건에 해당하는 값을 어디에 보여줘 라고 하는 게 고급 필터였으니까 우리는 데이터베이스 이 표 전체를 집어넣습니다. 그죠? 컴마 필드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필드는 우리 월 매출액의 평균을 구해야 되니까 월 매출액 필드를 선택을 하시고 컴마 criteria 조건, 얘는 주차장이 동그라미야. 이렇게 만약에 청결도가 동그라미야, 서비스가 동그라미야, 아니면 세 개 다를 한다고 하면 이렇게 and 조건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이 문제는 주차장이 우수해 이거니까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엔터를 치면 똑같은 값이 계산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count if, sum if, average if, d average 이것들을 가지고 똑같은 값들을 다 갖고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함수 컴활에 아니 다른 자격증 문제에 엑셀 계산 문제는요, 항상 함수가 주어집니다. 어떻게든 계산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제가 볼 때는 2번 문제도 우리가 맞춰야 되는 문제. 3번 넘어가겠습니다. 3번은요, 지금 방금 방금 나왔네요. 그쵸? D, dsum, daverage라고 나왔으니까 우리는 평균이니까 일단은 daverage라는 함수를 써야 될 거예요. 그쵸? daverage라는 함수를 쓸 거야. 그 다음에요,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뭐가 필요해요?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쵸? 아까는 휴게소가 동그라미야 붙어 있었지만 지금 얘는요, 문제에서 조건이 거주지가 도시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거주지가 농촌이야? 얘는 안 되잖아요. 그죠? 거주지가 도시야 이렇게 돼야 되는데 농촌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요, 어디에 조건을 만들라고 항상 주어집니다. 그래서 문제에 보니까 C22 이건 신경 쓰지 마시라고 했는데 어? 어떻게 딱 맞네요. 그죠? C22, C23 여기에 조건을 만들라고 했어요. 그죠? 데이터베이스 함수랑 고급 필터는 조건을 만들고 시작해야 되니까 여기에 거주지라는 필드에서 도시를 찾아, 이게 조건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도시 청소년의 키 평균이니까 키의 필드가 필요하고요. 그쵸? 그 다음에 평균을 구하니까 daverage를 쓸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daverage라는 함수를 써서 데이터베이스는 표 전체를 집어넣고요. 컴마. 그 다음에 필드는 키의 평균이니까 키 필드를 선택을 하시되 얘는요, 이렇게도 넣을 수 있다고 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다섯 번째 열이라고 해도 되고 여기에 있는 셀 값을 넣어줘도 됩니다. 이거는 필기시험에 나와요. 5의 값을 넣고 F11의 값을 넣고 다음 중 뭐 보기에 옳지 않은 값은 이렇게 하면 고를 수 있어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컴마. criteria는 거주지가 도시야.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 주시면 1.66.66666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라운드 함수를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결과가 1.6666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라운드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면 수를 지정한 자릿수로 반올림합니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round나 round down이나 round up이나 똑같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탭키를 누르면 넘버가 나오고요. 우리가 계산할 값의 범위가 나오고 16점 얘를 넣어주고요. 컴마 number digit는 소수점을 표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일에 여기에 소수점 두 자리까지 표시할 거야 라고 하면 2라고 표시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166.67이 되잖아요. 그죠? 근데 만일에 내가 여기 값을 소수점을 한 자리만 보여줄 거야 라고 하면 얘는요, 0.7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만일에 내가 얘를 소수점을 안 보여줄 거야 라고 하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1, 2, 3 하니까 소수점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소수점이 하나도 없어 라고 하면 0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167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요, 여기서요, 이거는 다 모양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항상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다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다가 이렇게 0을 기준으로 1, 2, 3이 있어요. 1, 2, 3 빼기 1, 빼기 2, 빼기 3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0을 기준으로 점을 하고요. 소수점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이렇게. 그래서 점을 기준으로 소수점 한 자리면 1, 2가 돼요. 우리 생각으로는 소수점이 되면 빼기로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엑셀 컴퓨터에서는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점을 기준으로 소수점 한 자리면 1, 소수점 두 자리면 2, 소수점 세 자리면 3, 그리고 1의 자리를 0으로 만들고 싶어 빼기 1, 10의 자리까지 0, 0으로 만들고 싶어 빼기 2, 0, 0, 0으로 만들고 싶어 빼기 3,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보세요. 내가 만일에 얘를요, 반올림 함수로 빼기 2라고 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1의 자리 0, 10의 자리 0 이렇게 되니까 반올림이 되니까 얘는 200이 되는 거예요. 되시죠? 그래서 0을 기준으로 우리는 따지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뭐라고 했냐면 소수점 이하 첫째 자리에서 올림을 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round는 반올림, round up은 올림, round down은 내림. 그러면 round up 함수를 써가지고요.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첫째 자리에서 올림을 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첫째 자리에서 올림을 해서 소수점을 안 보이게, 그쵸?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 위에다가 round up 함수를 씌워서요. 우리가 구한 값이 여기에 들어간 값이고, 콤마 0 이라고 쓰면 되겠죠? 왜냐면 여기 표시 얘는 좀 헷갈리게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올림을 하면요, 점 0에서 올림이 되니까 이렇게 정수까지 부분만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써주시고 뒤에 센티미터를 붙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연결 연산자를 쓰시고 CM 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연결 연산자 이거 아시죠? 그리고 우리는 문자열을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만일에 내가 얘를요, 10의 자리까지 1의 자리까지 0으로 만들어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표시가 된다고요? 올림이니까 167이 170cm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하려면 우리는 여기서 0이 아니라 뭐라고 친다고요? 1의 자리가 0이 만들어진 거는 빼기 1, 10의 자리까지 0을 만드는 거는 빼기 2, 100의 자리까지 0을 만든 거는 빼기 3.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에서 빼기 1을 하면요, 170이 나오겠죠? 빼기 1을 하면 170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다른 거 헷갈리지 마세요. 그냥 0을 기준으로 소수점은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면 1, 2, 3이고 1의 자리를 10의 자리를 100의 자리를 빼기 1, 빼기 2, 빼기 3. 근데 이거의 정답은요, 빼기 1이 아니라 0이 되는 겁니다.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올림을 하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함정이에요. 함정. 자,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문제 4번이요. 자, if와 and와 average 함수를 사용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조건 함수겠네요. 조건 함수. 좀 크게 해놓고. 자, 여기에 1차, 2차, 3차 검사 결과가 각각 4 이상이고, 그러면 1차, 2차, 3차의 검사 결과가 4 이상이고 라고 하니까 얘는 어떻게 해요? A 조건이 1차가 4 이상이야, 2차가 4 이상이야, 3차가 4 이상이야. 그러면 전부 다 이상이고 라고 해야 되니까 전부 다 AND 조건 안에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요. 1, 3차의 결과의 평균이 5 이상이면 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지금 AND 조건으로 연결됐습니다. 그러면 AND 조건 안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조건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1에서 3차의 검사 결과의 평균이 5 이상이야 라고 하는 네 번째 조건까지 다 만족을 하면 그러면 참값으로 치료를 주고 그렇지 않으면 주의를 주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또 힌트로 생각을 하면요. 얘를 보시면 되잖아요. 아, if와 and와 average 함수가 써졌어. or라는 함수가 없네. 혹은 또는 이거나 이게 없네. 그런데 학생들을 보니까 항상 이게 헷갈리나 봐요. 이면서 그리고 or는요. 혹은 또는 이거나. and는 데이터베이스 함수일 때 조건을 만들 때 어떻게 한다고요? 같은 행에 or를 이렇게 표시하는 겁니다. and 함수는 and는 이면서 그리고 or은 혹은 또는 이거나. 그리고 조건을 만들 때 같은 행에 있으면 and 조건, 다른 행에 있으면 얘가 다른 행에 있으면 or 조건.
그죠? 요거만 좀 생각하고 계시면 컴활 2급에서는 좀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딴소리 그만하고. 그러면 조건을 만들면 되겠죠? 우리는 는 and라는 함수를 열어서 우리는 조건 함수는요, true, false를 먼저 만들어 놓고 if를 씌우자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1차, 2차, 3차의 검사 결과가 각각 4 이상이야. 이것도 내가 이거, 컴마, 이거, 컴마, 이거 한꺼번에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참 편할 텐데 이렇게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하나 다 따로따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크거나 같다 4이고 2차도 크거나 같다 4야. 그리고 3차도 선택이 안 되면요, 다른 셀을 선택해서 내리시면 됩니다. 크거나 같다 4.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조건이 만들어졌잖아요. 1차, 2차, 3차 검사 결과가 4 이상이야. 그러면 4 다 참인 것만 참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조건이요. 1에서 3차의 검사 결과의 평균이 5 이상이면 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앞에 있는 3의 역할을 만들어야죠. 이거 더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1에서 3차의 검사 결과가 라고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 average 함수를 아직 안 썼잖아요. 그래서 AVER 그리고 1차 반창고 모양으로 2차, 3차. 범위를 선택해 줬는데 F4를 안 해요? 이건 안 하는 겁니다. 그쵸? 이 사람의 평균을 구해서 얘의 평균이 5 이상이야? 라고 물어봐야 되니까 여기서는 F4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1에서 3차의 A001의 평균을 구하고 크거나 같다 5 이상이야? 이렇게 네 번째 조건을 완성을 해주면 엔터를 치면요. 컴퓨터가 맞아 틀려를 계산하겠죠? 그래서 밑으로 내리면 우리는 true false가 나오고 우리는 true일 때 치료, 그렇지 않으면 주의라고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앞에다가 if를 씌워서 end 키를 누르면 제일 마지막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그죠? 3이면 치료, 그렇지 않으면 주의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요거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if를 좀 숙달이 되시면 그냥 if 써가지고 조건 만들고 바로 하셔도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요. 좀 이 부분을 true, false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런 다음에 if를 씌워서 참값, 거짓값 이렇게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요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되시면요. 그 엑셀 기초 다지기 조건 함수 편을 좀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좀 실력이 좋아서 이렇게 좀 링크를 해놓으면 좋지만 아직 거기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고요. 여하튼 조건 함수 부분을 보고 오시면 이 부분을 좀 풀기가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문제 5번.
자, 얘는요. VLOOKUP, HLOOKUP, rank, choose 중 알맞은 함수를 선택하여 사용. 요즘 문제는 제가 보니까요, 그냥 우리가 사용하는 함수만 나옵니다. 근데 예전 문제는 이렇게 좀 헷갈리게 좀 골라 쓰세요 라고 돼 있어요. 그럼 일단은 우리가 이 함수를 보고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일단은 표에서 찾아올 때는 VLOOKUP, HLOOKUP을 쓰잖아요. 그래서 표가 이렇게 수직으로 돼 있으면 우리는 뭐요? 또 요렇게도 해봐야죠. 요렇게 내가 찾을 값이 수평으로 돼 있으면 뭘 쓴다고요? 그러면 얘는요, 이런 모양일 때 밑으로 돼 있는 데서 내가 찾아올 때는 VLOOKUP을 쓰고, VLOOKUP, 얘는 VLOOKUP을 쓰는 거고, 그죠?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수평으로 뿅 누워 있을 때는 얘는 HLOOKUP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야죠. 그리고 얘는요, 정확한 값을 갖고 오는 걸까요? 유사하고 애매한 값 사이의 값을 갖고 오는 걸까요? 얘는 유사한 값이라고 해서 1이라고 넣어줘야죠. 그죠? 얘도 유사한 값. 왜요? 1, 2, 3, 4, 5, 6, 7, 8, 9가 돼야 되는데 5가 있고 7이 있고 9가 빠지고 이러니까 우리는 유사한 값, 애매모호한 값 사이의 값 옵션으로 1을 갖고 오는 거죠. 그죠? 그러면 다 했네요. 그죠? 여기서 우리는 문제를 보면 총점을 기준으로 수상 내역을 표시하시오. 총점이 높은 사람이 1등이라고 했으니까 등수 구하는 함수, 랭크 함수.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알고 계셔야 돼요. 내 점수를 기준으로 제가 이 랭크 함수 설명하면서 했죠. 절대 참조하면서 저는 한 번도 등수를 매겨본 적이 없다고. 왜? 맨날 1등 해가지고. 그래서 내 점수를요, 컴마, 다른 친구들의 점수랑 비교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ref range array는 반창고 모양으로 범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 뭐예요? F4죠? 밑으로 잡아 당길 거니까 이 범위가 변하지 않게 우리가 고정을 해주시는 겁니다. 컴마. 그 다음에 성적은 내림차순, 달리기 시합, 스포츠 경기는 오름차순. 왜? 빨리 들어온 사람이 1등이면 그건 오름차순. 그래서 내림차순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값을 구하면요, 이렇게 1등부터 9등까지 구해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 표에서 갖고 오려면 HLOOKUP을 쓰면 되지만 여기서는 VLOOKUP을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다가 VL 탭. 그러면 lookup value, 내가 찾는 값인 거잖아요. 그렇죠? 내가 등수를 구했잖아요. 랭크 함수로. 그럼 얘가 lookup value가 되는 거고, 컴마. 컴퓨터한테 이 등수에 해당하는 수상 좀 찾아줘 라고 했더니 컴퓨터가 뭐라고 했어요? 어디서 찾을 건데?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우리는 여기에 table array라고 돼 있어요. 테이블은 표, array는 범위. 그러면 우리는 이 표에서 찾을 거니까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고요. 여기 밑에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넣거든요. 아무렇게나 넣어주셔도 돼요. 그 대신 중요한 거는 나 밑으로 잡아 당길 거니까 F4를 꼭 씌워주시는 거예요. 컴마. 그 다음에 column은 열이라고 했고 index number. 그러면 내가 갖고 올 값이, 그러니까 VLOOKUP의 정의는, 참조함수의 정의는요. 내가 첫 번째 선택하는 이 범위에서 첫 번째 열에서 값을 검색을 하여 내가 지정한 열에 있는 값을 갖고 오는 게 VLOOKUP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내가 여기서 6등을 검색을 해서 그거에 해당하는 이거를 갖고 오고 싶잖아요. 그러면 몇 번째 있어요? 두 번째. col index number는 2가 되는 거고, 컴마. 얘는 정확한 값 아니라고 했죠? 5가 빠지고 7이 빠지고 9가 빠졌으니까 유사하고 애매한 값 true 1 이렇게 넣어주시면 그거에 해당하는 수상의 내역이 따라라 한 방에 구해지잖아요. 그렇죠? 되셨나요? 계산 문제를 우리가 이렇게 풀어봤는데요. 네. 이렇게 풀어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좀 반복해서 연습해 보시고 이 부분이 제가 얘기하는 말이 그냥 귀에서만 맴돈다 라고 하면 엑셀 기초 다지기를 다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좀 개념을 정확하게 잡고 이 문제들을 풀어보시면 쉽게 풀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좀 끊어서 가겠습니다. 2012년 1회 문제를 풀어봤고요. 계속해서 2012년 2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긴 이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